가끔 찾았다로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 닮은 것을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안아주세요.
예수님 닮은 것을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았다. 까꿍 찾았다.
잘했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시작할게요. 기도, 손 기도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신나는 율동 시간 가지면서 하나님한테 찬양하는 시간 가질게요. 오직 그리스도 찬양하겠습니다.
영원히 하게 계셔요.
한 번 더 멋지게 찬양하겠습니다.
오직 오직 그리스도만 전할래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는 참 선지자. 나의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키신 참 제사장. 사단의 권세를 꺾으신 참 왕이라. 오직 오직 그리스도만 전할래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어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도 멋지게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율동으로 나가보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 보내주셨네. 그 이름은 바로바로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 보내주셨네. 그 이름은 바로바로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자, 어떻게 알았는지 자기 소개하려고 올라왔어요. 지금은 우리 광고 시간인데 우리 오늘부터 같이 예배 드리게 된 우리 친구 이름은 서우, 박서우고요. 엄마와 우리 친구 같이 왔으니까 이제 함께 재미있게 놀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오늘 기도는 우리 세빈씨 엄마 기도이시고요. 우리 다음 주 기도는 새로 오신 우리 서우 엄마 네, 해주세요.
와우.
네, 기도해주세요. <laughs> 자, 우리 기도하기 전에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한 번 더 기도할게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이 시간 귀도 쫑긋 마음문도 활짝 열어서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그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영혼 속에 잘 박힌 못처럼 박힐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 전하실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 주시고 우리가 삶 속에서 엄마와 함께 아빠와 함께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성경을 묵상하고 우리 친구들에게 엄마 아빠가 먼저 서서 말씀으로 기도로 양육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을 말씀을 좀 더 가까이 볼 수 있게 앞으로 와주세요. 은지 일로 와. 앞으로, 앞으로 더 가까이.
오늘 하나님 말씀을 우리 부모님들이 큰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레위기 27장 30절 말씀. 아멘. 우리가 하나님 자녀들이 반드시 알고 배우고 가치관으로 있어야 될 5가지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오늘은 헌금관에 대해서 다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자녀가 왜 헌금을 해야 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왜 헌금을 하라고 오늘 여호와의 것, 여호와의 성물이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창조의 원리대로 만드셨죠? 하나님께서 땅을 만드시고 또 뭘 만드셨죠? 물을 만드시고 또 뭘 만드셨을까요?
땅, 하늘.
하늘도 만드시고 또 그 안에 살 것들, 그쵸? 땅에서 누가 살까요?
사람.
맞아요. 사람도 살고요. 동물도 살고요.
나무.
맞아요. 그러면 물에서 누가 살까요?
물고기.
물고기도 살고요.
고래.
고래도 살고요. 그렇죠? 맞아요. 또 하나님께서 하늘을 만드셨는데 하늘은 또 누가 살게 하셨죠?
달.
맞아요. 달도 있고요.
새.
새도 있고요.
해님.
맞아요. 해도 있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의 원리대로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사람을 누구와 함께하게 창조하셨을까요? 너는 누구와 함께해야 해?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게 창조하셨죠. 그걸 우리가 네 글자로 뭐라고 배웠죠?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는데 너희들은 임마누엘, 나와 함께해야 행복한 존재야 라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는, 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질서 있게 만드셨는데 어떻게 질서 있게 만드셨냐면요, 돈이란 거를 만들어 주셨어요. 이 세상에 만약에 돈이 없으면요, 엉망진창이 될걸요. 돈이 없으면 사람들이 서로 싸우게 될 거고요. 서로 힘 있는 사람이 더 많이 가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돈이란 걸 주셨는데요. 자, 보세요. 목사님이 오늘 너무너무 사탕이 먹고 싶어요. 이 사탕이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사탕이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
기도.
사주세요. 맞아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살 수 있어요, 사탕은? 편의점을 가면요, 사탕이 있겠죠. 편의점에 가서 사탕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냥 나오면 돼요? 내가 먹고 싶으니까? 아니죠. 편의점 아저씨가 뭘 달라고 하죠? 너 돈 있니? 돈 주고 가야지? 라고 물어보죠. 그러면 우리가 돈을 주면은 그 사탕을 가져올 수 있죠. 그렇죠. 내가 갖고 싶은 장난감, 내가 먹고 싶은 음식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돈을 내고 그것을 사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질서 있게 만드셨는데 이 세상에 이런 돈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질서 있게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에게 너희는 수고해야 먹고 살 수 있어 라고 말씀하셨어요. 타락한 인간들은 그래서 이 돈이 없으면 사실은 이 세상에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을 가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열심히 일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수고하고 열심히 해서 번 그 돈은 돈 중에 10분의 1은 내 거니까 그것을 헌금해. 나에게 줘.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돈, 이 헌금은요, 우리의 믿음의 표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순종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순종의 믿음의 표현으로 하나님께 하나님 말씀대로 10분의 1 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헌금을 하는 것보다 헌금을 미리 공개하면 재미없어. 헌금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헌금을 어떻게 쓰느냐도 중요해요. 교회죠. 교회도요, 헌금, 돈이 없으면 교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아요. 돈이 없으면 예배드릴 장소도 없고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해줄 목사님들도 없겠죠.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또 교회에 와서 맞아, 이렇게 따뜻한 공간도 없고 장난감도 없고 그렇죠. 교회도 결국은 이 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교회가 이 돈을 어디에 사용하느냐? 전도에 사용하는 거예요. 헌금을 전도에 사용해요. 뿐만 아니라 바울은요, 이 헌금을 가난하고 남편이 없는 과부들을 위해서 사용해야 한다라고 고린도후서 8장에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교회에서 비브릿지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이 헌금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용하기 위해서 교회 밖에 어려운 사람들, 배고픈 사람들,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 헌금을 사용하는 것이요. 그것을 보고 우리는 선교라고 해요.
그래서 이 헌금은요, 전도와 선교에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헌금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헌금을 사용하는 것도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자,
나 이렇게 하고
그러면 우리가 이 헌금을 할 때마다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임마누엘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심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게 헌금이죠. 임마누엘의 하나님께 임마누엘 드리는 그 믿음의 표현 중에 가장 큰 표현이 바로 헌금이에요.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밥을 먹을 수 있는 것, 잠을 잘 수 있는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이 또 오늘의 헌금이죠. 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감사가 너무너무 넘쳐나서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고 그 감사의 표현을 하는 것이 또 헌금이에요. 그래서 한 주간 동안에 우리 이 임마누엘의 축복을 멋지게 누렸으면 좋겠어요. 헌금은요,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할 수 있어요. 헌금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헌금은요, 임마누엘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이에요. 한 주간 동안에 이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멋진 우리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한 주간 동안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믿음의 고백으로 매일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자, 기도손하고 기도눈을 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너무너무 많은데 우리가 이제부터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우리의 믿음의 표현을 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자녀의 멋진 가치관을 5가지를 가지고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가스펠교회 모든 렘넌트들, 태영아, 유치부, 우리 부모님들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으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헌금 시간 가질게요.
민준아, 여기 있어.